마반야바라밀. 네, 오늘은 섣달, 우리 음력으로는 아직 새해가 돌아오지 않았네요. 음, 갑진년 섣달 지장재일입니다. 지장재일날 우리 조상 영가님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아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찬탄합니다. 음, 지장재일을 맞이해서 그럼 우리 시대의 제사, 또 다음 세대의 제사는 어떤 모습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자식들 대해서는 제사를 어떻게 지낼 것인지, 그게 가늠이 되지 않잖아요? 정확하게 모르시겠죠, 여러분들도. 우리 자식들이 어떻게 지낼 것인지 나름대로 기대하는 바가 있겠지만 이게 뭔가 흐름이 있어요. 흐름이 있어서 분명히 달라지긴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인가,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집에서도 음, 지금은 절에서 모시고 있습니다. 재를 절에서 모시고 있지만 음, 한 이십 년 전이었던가, 그때만 하더라도 절에 모신다고 할 때 어머니가 막 역정을 내셨어요. 그럼 당연히 제사라도 집에서 정성껏 모셔야지 그것까지 절에 맡기면 되겠느냐, 그런 입장이셨는데 지금, 지금은 절에서 모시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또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게송을 한번 읽고 시작할까요? 한문으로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아미타불 제아방 작득심두절망망 염돈염궁 무념처 육문상방 자금광나 아미타불. 아미타 부처님은 어느 곳에 계시는가? 마음에 꼭 붙여두고 절대 잊지 마소서. 생각이 생각의 끝에 달해 무념처에 이르면 여섯 감각기관에 항상 금빛 광명 빛나리라. 나웅해근 스님이 출가하셨는데 어머니가 나중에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여동생이, 여동생이 오빠를 보기를 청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여동생에게 게송을 하나 전해준 거예요. 이 게송을 전해줬어요. 이 게송을 항상 지니고 이 게송을 읊으면서 결코 슬픔에 빠지거나 이 오빠를 그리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는 이 게송을 준 거예요. 아미타불 제화방, 아미타 부처님께서 어디 곳에 계시는가? 착득심두 정말말, 생각의 끝이네요. 마음의 끝이네요. 마음의 끝에 늘 붙여두고, 아미타 부처님을 붙여두고 절대 잊지 말기를. 염도 염궁 무념처, 염도, 염도는 도자는 이를 도자잖아요. 생각이 이르러서 끝에 이르렀어요. 무궁, 음, 궁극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생각이 생각의 끝에 달해 무념처, 생각이 없는 곳에 이르게 되면, 그러니까 아미타 부처님을 계속해서 염송하여서 마침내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생각조차 없어졌어요. 그걸 무념처라고 했어요. 아무 생각이 없어졌다는 것은 이건 일념에 도달했다는 이야기예요. 오직 한 생각뿐이다. 또는 다른 잡념은 일체 없어졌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일념에 도달했을 때, 그때 어떻게 되느냐? 육문, 육문은 여섯 가지 감각기관입니다. 안이비설신이에요. 그 여섯 가지 감각기관에 항상 자금광, 금빛 광명이 빛나리라. 금빛 광명이 빛난다는 뜻은 무엇일까? 그건 항상 환희에 차 있고 항상 행복하다는 뜻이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 일종의 선정 상태예요. 무념처에 이르렀을 때, 그때 선정에 이르게 되면은 환한 빛이 내 몸속으로 뚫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코끝에 맺히거나 화-, 밝은 구슬이 보입니다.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선정수행을 해서 반드시 그런 경, 뭐 대단한 경지 아니에요. 선정수행 조금만 해도 그 부분까지 갑니다. 대부분이 가요. 그래서 마음을 완전하게 집중했을 때 한 이십 분 정도만 아미타 부처님에 대한 생각만, 생각 외에 다른 것은 하나도 없어지고 호흡이 지극히 편안해질 때, 그때 바로 밝은 빛이 보이는 거예요. 밝은 빛이 보여서 선정 상태에 들어갑니다. 바로 그 정도까지 우리는 마음을 고요히 해야 돼요. 이렇게 나웅회근 스님께서 바로 여동생을 위해서 여동생이, 음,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로 이 아미타불 제화방 이 게송을 전해줬어요. 이 게송은 우리들이 날마다, 우리 절에서 날마다, 날마다 웃습니다. 언제 나오느냐? 바로 아침 예불 전에 종송할 때 항상 이 게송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제사를 어떻게 지낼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질, 질문하는 거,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돌아가시기 전날 지내야 되느냐? 당일날 지내야 되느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고 계세요?
당일날, 당일날도 있고 전날도 있고 그러네요. 아마 예전에는 전날 지내는 걸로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전날이 아니라 당일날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본래 옛날 제를 지낼 때 제를 준비하는 날은 돌아가시기 전날 준비했어요. 전날 준비해서 전날 밤에 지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정 이후예요. 그렇지 않던가요? 자정 이후잖아요. 자정부터는 다음 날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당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절에서 지내거나 전에, 음, 또 집에서 요즘에는 초저녁에 지내잖아요. 초저녁에 지낸다면 당연히 당일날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마지막 살아계셨을 때 지내야 되는 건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일날 돌아가신 날 살아계시다가 죽었지 이미 죽은 상태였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당일날 예를 들어서 음, 정오에 돌아가셨다 하면 정오까지는 살아계셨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살아계신 날이 바로 음, 돌아가신 날이죠. 그런 논리로 따진다 하더라도 당일날 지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당일날 지내는 것이 맞다. 뭐 전날 지낸다고 해서 크게 문제 있겠어요? 뭐 아예 바꿔서 지내기도 하는데 일요일 날로 바꿔서 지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하지는 않대. 어쨌든 이것이 헷갈리신 분들은 당일날 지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날 제 개념은 좀 달라져야 돼요. 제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도 아니죠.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어머니가 재를 지낼 때 보면은 우리 어머니가 그때 래퍼라는 것을 그때 알았어요. 래퍼가 뭔지 아세요? 응? 노래를 부르셔요. 그래서 아유, 뭐, 제, 아, 동생 이름이 정숙이에요. 그래서 정숙이 아버지, 우리 자식들 좀 잘 되게 해주세요. 뭐, 뭐 합격하게 해주시고, 앞날이 창창하게 해주시고, 응? 사업 번창하게 해주시고, 아, 이걸 막 계속해서 읊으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영가님들께 일종의 복을 비는 거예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 불자들이라면, 공부하신 불자들, 우리 불법을 잘 알고 계시는 불자들은 이제는 달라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기복에서부터, 기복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음? 기도로 옮겨야 되겠다. 뭐 기도라는 것도 뭐 대체로 기복하고 연결되어 있지만 한편으로는 어, 우리 모두가 잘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것이 있지만, 기도가 이 영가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부처님께, 불보살님께 기도하는 것이잖아요. 불보살님께 기도하는 의식으로 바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편으로는 그러면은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추모제라는 말을 쓰기도 하잖아요. 그분들이 살아생전에 어떻게 사셨는지 그걸 한번 추모해 보는 거예요. 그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그것보다는 우리 시대의 재는 이제 축복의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우리 영가님들께서 상당수는 우리가 기도를 잘 해드렸고 그분이 또 착하게 사셨기 때문에 다음 세상으로 가셨잖아요. 만약에 그분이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이 아주 아주 많이 남아있다면 죽음신으로 떠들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았다면 다른 세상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또는 우리 곁에 우리 가족이라든가 친척, 친치 이렇게 오셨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그곳에서 잘 사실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지 않은 거예요. 물론 그분 지금 그 영가 이름으로 하지만 영가가 새로운 세상에서 아름답게 사시기를, 행복하게 사시기를, 평안하게 사시기를 하고 축복을 해주자는 거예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추모에서 축복으로 바뀌었으면 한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한편으로는 우리 유교식 제사에서는 가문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가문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는 우리는 개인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위패는 어떤 식으로 쓰죠? 선망, 엄부, 김해 유인, 김모모 영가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는데 우리 지방이라고 하죠. 지방. 유교식 지방은 어떻게 씁니까? 형구 학생 부군 신이에요. 이건 그 개인의 정체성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를 집에서 지내시더라도요, 불교식으로 불교식 위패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선망, 엄부, 김매, 후인, 누구누구, 누구, 영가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응? 이렇게 써야지. 형구 학생 부군 신이면 누군 줄 알아요? 그래서 형구 학생 부군 신이에 뭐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또는 또, 어, 그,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현비 유인 누구누구 시, 무슨 시 영가 이렇게 돼 있죠. 현비 유인 해가지고 담양 유인 무슨 시 영가 이렇게 돼 있죠. 이름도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름을 안 들고 성만 들어가 있어요. 뭐 담양 유인 국시 영가 이렇게 됩니다. 예? 이런 것도 역시 이런 경우에도 역시 정체성이 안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불교식으로 바꿔야 된다. 저는 이제 이렇게도 했어요. 선망 불자라는 것은 꼭 넣기도 했어요. 선망 불자 되게 어, 관계를 안 썼습니다. 관계를 안 쓰고 그냥 누구누구 영가만 썼어요.
여기에는 불자라는 것이 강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불자의 위패를 쓰자. 가문을 중시하는 태도에서 개인을 중시하는 태도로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고학생 부근신이 이런, 이런 지방에는 관료주의가 들어있어요. 벼슬이 있으면은 벼슬 이름을 씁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 현고 학생이 아니라 만약에 이분이 이 저 이조 참판이었다 그러면 현고 이조 참판인 거예요. 이조 참판 김해 김씨다 그러면 김해 뭐라고 씁니까? 그 다음에 응? 김해 김공이라고 쓰죠. 김해 김공 그리고 좌진이다 그러면 좌진 신위 이렇게 써요. 이게 그러니까 이 정체성이 나타나는 것은 벼슬을 한 사람들만 들어가요. 벼슬을 한 사람 또는 박사 학위를 받은 사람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에 상당한 관료주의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탈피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다 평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불교식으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선망 불자 또는 선망 관계를 쓰는 거예요. 선망 조모, 뭐, 이 김해 유인, 누구누구, 김모모 영가 이렇게 쓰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면은 본인의 정체성이 분명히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것은 관료주의로부터 바로 평등주의로, 평등사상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어야 우리들이 진정한 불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제사에서, 제사에서 재로 옮겨가자 이렇게도 말씀드립니다. 제사라는 거, 유교식 제사라는 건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요. 영가가 이, 이곳에 직접 온다고 생각을 해요. 직접 오셔서 음식을 섭취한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 영가들이 움직이는 시간이 자정 이후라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자정 이후에 지내야지. 절에서 지낼 때도 다 자정 이후에 지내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아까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부분의 영가님들은 실질적으로는 다른 세상에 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그 다른 곳에 가셔서 잘 사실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그것이 바로 재예요. 재는 가지런히 할 재, 깨끗할 재자예요. 그래서 목욕 재계할 때 그 재자를 씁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제사라고 하지 않고 재라고 하는 게 맞아요. 가지런할 재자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의 개념은 뭐냐? 공양을 올린다는 의미도 있고, 기도를 올려드린다는 의미도 있고, 목욕 재계, 내 몸을 깨끗이 해서 깨끗이 해서 기도한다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저는 내 몸을 깨끗이 하고 단정히 하고 정갈한 마음으로 기도 올린다. 이 의미가 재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의 재, 오늘날의 제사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바로 내 몸을, 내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해서 조상 영가님들이 새로운 세상에서 훌륭하고 행복하게 사시기를, 이런 마음이 들어있는 게 맞겠죠? 물론 천도의 의미도 들어있어요. 우리 조상들 중에서는요. 조상들 중에서는 분명히 있습니다. 미련이 남아가지고 집착 때문에 떠나지 못한 영가들이 있어요. 그들이 있어요. 또는 우리 조상이 아닐지라도 나와 인연이 있는 이들 중에 꼭 있게 마련이에요. 그래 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분들을 위해서는 천도 기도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법요집에 나온 내용이 사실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분들이 미련을 버리고 집착을 버리고 집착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좋은 곳으로 떠날 수 있기를. 미련을 버리면 떠날 수 있어요. 근데 미련을 버리지 못하면 이 근처에서 머무는 거예요. 중음신으로 머무는 거예요. 중음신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떠나가기를 하는 천도 의미도 들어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절에서 가는 특히 합동천도제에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냥 우리 조상들만이 아니라 내 아버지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영가님들께서 천도되어서 행복한 곳으로 가시기를, 그들이 모두 행복하기를 하는 기도가 들어있어요. 다시 말해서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절에서, 절에서 천도재를 올리는 것, 전, 절에서 지장재를 올리는 것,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단순하게 우리 조상들을 위해서 그냥, 어, 그냥 이 음식을 제공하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이 함께 살고 있는 이 모든 세계, 이건 이승과 저승을 합쳐서입니다. 이승과 저승이 엄밀히 말하면 둘이 아니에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분들이 우리 곁으로 다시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승과 저승을 망라해서 우리들이 인연 맺고 있는 이 세계가 공동체 사회로서 모두 평안하기를, 그런 기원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천도재가 단순한 것이 아니죠. 그렇게 보면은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사에서 이제는 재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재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고, 추모에서 축복으로 바뀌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가문을 중시하는 쪽에서 이제는 개인의 정체성을 살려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고요. 관료주의에서 벗어나서 이제 평등사상에 입각해서 제를 지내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고요. 기복에서 벗어나서, 개인 기복에서 벗어나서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하는 것이 바로 천도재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 지장재일을 모셨잖아요. 지장재일뿐만 아니라 우리 음, 앞으로도 합동천도재 굉장히 많이 지내요. 좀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정월 합동천도재 되잖아요. 네, 정월 조상 합동천도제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공동체의 안녕을 위해서 내가 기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갖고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몇 가지 사실 지장재일 날은 꼭 이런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간단하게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는데요. 공지사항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삼월부터는 새로운 교육이 시작돼요. 새로운 교육, 불교대학과 기본교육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교육을 받지 않으신 분 또는 받았다 하더라도 다 잊어버리셨다는 분, 뭐 잊어버리신 분이 많잖아요. 음, 다시 한번 기본교육을 받으시면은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그리고 이 기본교육이요, 결코 아주 아주 수준 낮은 것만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종합 정리해드려요. 기본이라는 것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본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불교 불자들이 알아야 될 내용을 짧은 시간에 종합 정리해드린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셔도 돼요. 그래서 기본교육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음, 제가 거의 어, 지금 강의를 하니까요. 한번 저와 함께 해보시면 또 새로운 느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교육 관심을 가져주시고 불교대학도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죠. 불교대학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광 아카데미는 우리 사중스님들이 주로 강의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우리 총무스님께서 선명상, 선명상을 지금까지는 금요일 날 저녁에만 했는데 앞으로는 낮에, 낮에 이제 아침에 사시기도를 하신 분들이 오후에 또 명상을 하는 것이 괜찮을 것 같아서 오후 시간에도 하는 걸로 했고요. 오후와 저녁 시간 진행을 할 거고, 또 수요일 날은, 화요일 날은 불교대학 강의가 있고요. 수요일 날에는 이제 제가 이제 사경을 시작할 거예요. 사경은 이제 길게 이어집니다. 이제 가장 먼저 우리 불광의 소위 경전인 금강경부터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이번 삼 개월 동안은 금강경을 할 겁니다. 금강경은 짧아서 삼 개월이면 충분합니다. 삼 개월 하고 금강경이 지나면 이제 법화경, 화엄경 순으로 이제 좀 더 길어지는, 뒤로 갈수록 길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몇 년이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사경을 쭉 이어나가겠습니다. 수요일 날 오후반이 있고 저녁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금요일 날 저녁에 할 예정인데 또 낮에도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금요일 날은 휴담, 어, 교무 휴담 스님, 휴담 스님께서 어, 수심결, 수심결, 우리 지금 마음 공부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보조국사 진울 스님의 아주 아주 명저 있어요. 그 수심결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심결, 그러니까 금요일 날은 일종의 마음 공부하는 이론을 한다면은 월요일 날은 선명상, 거기에도 뭐 이론을 전혀 배제하진 않지만 음, 대체로 실, 실참 위주로 또 강의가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불, 불화반, 불화반 강의는 계속 이어질 거고, 또 이벤트로 어, 어, 싱잉볼 명상이 한 사월 정도에 좀 짧은 기간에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우리 교육이 진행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교육이 이제 외부 강사들은 많지 않, 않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내부의 소임자 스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더 알차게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이야기가 길어진 것 같습니다. 네, 음, 모두들 힘내시고요. 우리 힘내시자는 의미에서 우리 불광 신행 사 단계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광을 믿자, 불광을 알자, 불광을 지키자, 불광을 살자. 네, 감사합니다. 마반야바라밀.